예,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 장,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백보좌 심판과 생명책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아멘. 어, 초대교회 때 많은 핍박이 있었는데 예, 어떤 어머니와 어린 예, 아들이 예, 이제 기독교에 가담했다고 하는 이유로 그 원형극장에 예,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원형극장에서 사자에게 잡아먹힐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는데, 이제 사자들이 이렇게 달려드는 상황인데 예, 그 아들이 너무 무서우니까 엄마한테 무섭다고 매달렸습니다. 그때 엄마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예, 얘야, 눈을 꼭 감고 조금만 참아라. 그러면 눈앞이 환하게 밝아올 것, 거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 당시 초대교회 신앙을 어, 이렇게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렇게 무서운 핍박을 받고 감옥에 끌려가면서도 어, 이 매를 맞으면서도 사자굴에 던져지면서도 기뻐하고 천국을 소망했습니다. 그들에게 천국은 실제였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내년도 내년 삼월 구일 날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야당이 되느냐 여당이 되느냐 어, 서로 굉장히 예민하게 어, 점점 더 어, 치열하게 경쟁을 하고 있고, 지금 봐서는 누가 될지 속단하기 어려운, 그리고 거의 비-, 엇비슷한 투표율이 나오지 않겠나. 서로 굉장히 비슷한, 어, 굉장히 비슷한, 그래서 아주 작은 차이로 승부가 나지 않겠나, 그렇게 예상이 되는데, 저는 이제 대통령의 공약, 공약들을 많이 이렇게 경쟁적으로 쏟아내잖아요. 되기 위해서. 그런데 대통령의 공약 이행률을 제가 이제 찾아봤더니, 대통령의 공약 이행률, 그러니까 김대중 대통령이 십팔 점 이 퍼센트. 예, 김대중 대통령이 나름대로 노벨상도 받고 잘했지만 공약했던 거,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라는 공약 이행률이 십팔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십팔 퍼센트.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 꽤 많이 했어요. 사십삼 퍼센트. 그리고 이명박 대통령이 삼십육 퍼센트, 예, 박근혜 대통령이 사십이 퍼센트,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이 십사 퍼센트밖에 못했다 그래요. 어, 뭐 그때 시대 상황에 따라 다르고 뭐 어디다 포커스를 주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이제 뭐 자잘한 것들을 많이 하면 그만큼 올라가겠지만, 어쨌든 그건 알 수는 없지만, 그러나 우리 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한 모든 것들은 마지막 그날에 완전히 다 이루어질 것입니다. 성경의 약속은 비밀 공작 공약이 아니고 약속 그대로 이루어질 공적인 공약이 될 것이고, 온 우주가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되어졌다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는 완전한 때가 올 것입니다. 아, 오늘은 백보좌 심판에 관한 말씀을 우리가 볼 텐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은 이 백보좌 심판이 예, 이제 프리패스가 되죠. 프리패스가. 그러나 어, 거절한 사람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모셔드리기를 거부했던 사람들은 자기 자신이 그 심판대 앞에 서야 되겠죠. 그리고 그때 말씀대로 심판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뭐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어느 정권에서 어느 진영에서 정권을 잡으면 반대 진영을 가만두지 않을 것 같지만, 물론 어느, 어느 정도는 영향이 꽤 있겠죠. 아, 그러나 하나님의 그 권세, 하나님의 그 정권, 하나님 나라의 그 정권이 완성, 완성되는 그날과 비교할 수가 없죠. 그날에는 모든 어둠의 권세가 다 끝장이 나는 날이죠. 그리고 어둠의 권세에 속했던 모든 것들이 다 끝장이 나는 날입니다. 반대로 하나님께 속했던 사람들은 또 그들은 완전히 영광 가운데 들어가서 찬양하게 되겠죠.
아마 내년 삼월 구일 날 아마 선거가 끝나고 어느 쪽이 이제 어, 그 어, 이제 사람들에게 이제 그 지지한 것을 미리 알아보면 대충 감을 잡잖아요. 그래서 어느 쪽이 어, 당선된 것 같다라고 결정이 되면 어느 한 진영은 아, 막 축제를 할 것이고 어느 한쪽은 또 울고불고 난리를 하겠죠. 그런 아, 이런 대통령 선거를 하나의 비유로 볼 수 있는 그 마지막 날에 그것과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극명한 이 희비가 갈리는 날이 올 것입니다. 어느 한쪽에서는 엄청난 놀라운 영광에 들어가게 될 것이고 어느 한쪽은 상상할 수 없었던 비참한 어, 지옥과 심판의 에, 그, 어, 그 형벌에 처하게 되는 날이 옵니다. 하나님은 틀린 분이, 틀림이 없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말씀도 틀림없이 그대로 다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심판과 구원은 반드시 완성된다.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틀림이 없으신 하나님께서 심판주이시고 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틀림없는 구원을 이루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심판 가운데서도 안심하고 그때를 소망하며 기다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배경은 백보좌 심판과 또 행위의 책 그리고 생명책에 관한 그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사단을 추종하는 세력들이 심판을 받는 장면인데 이제 인 심판 또 나팔 심판, 대접 심판이 이루어지고 나서 바벨론으로 특징되어지는 바벨론과 짐승의 세력들이 심판을 받는 이야기가 마무리되는 사실은 그 장면이 이 요한계시록 이십 장입니다. 그리고 마무리되면서 짐승에 속한 모든 짐승과 바벨론에 속한 모든 세력들은 완전 심판이 끝나고 그리고 믿는 자들은 완전히 이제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이제 마지막 얘기가 되죠. 그래서 이십일 장은 어떻게 되냐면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이렇게 들어갑니다. 완전한 이제 이십일 장부터는 완전한 그 영광을 이제 보여주는 것이죠. 어, 오늘 이제 함께 본 말씀들을 이렇게 보면 먼저 십일 절 보면 백보좌 심판이 나옵니다. 어, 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크고 흰 보좌, 백보좌인데 하얀 보좌, 백보좌에 앉으신 분이 있습니다. 그분은 뭐냐면 심판하시는 분이죠. 이 하얀 보좌, 거룩한 보좌죠. 그리고 그, 그 너무, 너무 하얀 보좌이기 때문에 그, 그, 그 영광이, 그 위엄이 어마어마한데 그것은 모세 상자에 거기 앉으신 분의 위엄을 이렇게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아, 당시에, 당시 사람들은 로마가 아, 세상을 통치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로마 황제가 있는 황궁에 있는 그 보좌, 그 황제가 앉아있는 그 보좌에서 모든 권세와 위엄과 모든 통치가 이루어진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중심은 로마고 로마의 중심은 그 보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 그러나 아, 사도 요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뭐냐면 세상의 중심은 로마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늘에 있고 천국에 있고 그 모든 것을 통치하는 그 중심의 출발은 하나님의 보좌에 있다. 그 보좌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통치하고 심판하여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세상의 가장 큰 영광은 어디서 오느냐? 그 로마의 황제가 인정해주는 그 보좌가 아니라 하늘의 보좌에서 주시는 그 권위, 그분의 주시는 그 영광이 가장 큰 영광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 데가 없더라 그랬는데 베드로후서 삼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면 이제 새 하늘과 새 땅이 나타나는데 그 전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없어질 것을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아, 없어지겠구나. 이것은 뭐냐면 아, 처음 것이 없어지면 새로운 것이 나타날 것을 말해주는 것이죠. 아, 그때는 모든 것이 새롭게 되겠구나. 우리가 생각하는 지금 지구는 점점 점점 악화되고 있잖아요. 이곳을 다시 재생시켜서 우리가 이곳에 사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새롭게 하셔서 완전히 천국이 돼서 살게 될 것을 말합니다. 그것은 거의 천지개벽 수준. 그러니까 처음 이 세상을 창조하셨을 때처럼 우리가 살던 모든 것이 완전히 뒤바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백보좌 심판에 대한 내용이 십이 절 십삼 절 같이 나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서 어, 받으리니, 예, 거기까지 받으니, 아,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다. 그런데 여기 이 죽은 자들은 어, 믿지 않는 영혼들입니다. 성경에서 죽은 자들이라고 할 때는 어, 믿는 사람들한테 그렇게 표현 쓰지 않아요. 성경에서 영혼이라고 쓰든지 또 잠자는 자들이라고 쓰든지 성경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야, 예수 믿다가 죽은 사람들을 향해서 죽은 자들이라고 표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죽은 자들은 그럼 누구냐? 믿지 않고 있다가 그 심판 앞에 나간 자들입니다. 그래서 이 백보좌 심판은 누가 받느냐? 이 심판은 바로 믿지 않는 자들을 향한 심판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들은 애 없이 큰 자나 작은 자나 누구든지 이 심판에 들어갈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펴져 있는 책 보니까 두 개가 있죠. 책들이 있고 책이 있습니다. 이 책들은 죽은 자들의 심판을 베푸는 행위의 책입니다. 행위의 책. 그들이 무슨 죄를 지었는지, 어떤 행위를 하며 살았는지 그 행위대로 심판을 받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죽은 자들을 위한 심판입니다. 믿는 자들은 이미 심판을 받았기 때문에 이 심판에 해당되지 않아요. 그런데 그 옆에 또 다른 책이 펴져 있는데 그것은 생명책입니다. 이 생명책은 이 행위의 심판을 위한 이 행위의 책, 이 행위의 심판을 위한 이 책과 대조돼서 이 행위의 심판은 죽음을 상징한다면 이 어, 생명의 책은 이미 구원받은 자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고 더 이상 심판을 받을 필요가 없는 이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구원의 책이 되는 것이죠. 어, 십삼 절 아까 이따가 말했는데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그랬습니다. 어, 이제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것은 이제 우리가 다 알고 있지만 예수님을 믿고 살다가 죽은 사람들은 하나님 품에 안깁니다. 천국에서 일단 살게 되죠. 천국에서 대기 중입니다. 대기. 천국에서 대기를 해요. 그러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음부에서 대기를 합니다. 사망과 음부에서 대기를 해요. 그러다가 그 부활을 하는데 이 부활은 이 육신, 육신이 변화돼서 변화되는 부활을 경험하죠. 그때는 어 이제 천국에 있는 자들은 생명의 부활로 부활을 경험하고 믿지 않는, 않았던 사람들은 어 사망의 부활로 이제 부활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최후의 심판을 통해서 사망의 부활을 했던 사람들은 영원한 둘째 사망에 들어가게 되고, 어, 우리 첫 번째 사망은 모든 사람들이 죽는 죽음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믿는 자나 안 믿는 사람 누구든지 죽음을 경험하잖아요. 그 첫째 사망. 그러나 첫째 사망을 이미 예수 믿고 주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쉬는 사람들은 둘째 사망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이 둘째 사망은 영원한 심판, 영원한 불못, 영원한 지옥을 말하죠. 그래서 이제 어, 이, 어, 어, 이 어, 심판의 부활로, 사망의 이 부활로 어, 온 사람들은 결국에는 둘째 사망을 경험하게 되면서 영원한 불못에 던져지게 될 것이고, 어, 생명의 부활로 나온 사람들은 이제 어, 새하늘과 새 땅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변화된 몸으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던 그 모습처럼 우리가 되는 것입니다. 십사 절, 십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아멘. 아, 믿는 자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심판을 이미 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대속의 심판을 이미 받았어요. 그래서 심판이 필요가 없어요. 그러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아직 심판을 안 받았어요. 첫 번째 사망을 받고 대기 중입니다. 심판 대기 중. 마치 재판을 기다리는 사람들처럼. 아, 그러나 그날은 마치 지옥행이 이미 결정된 아, 기다림이죠. 그러나 믿는 사람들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대속의 심판을 이미 받았기 때문에 자기가 그 심판을 받을 필요가 없게 되는 것이죠. 생명책에서 이제 기록된 사람들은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기록이 되었기 때문에 누구도 그것을 지울 수가 없고 또 완전한 구원이 될 것입니다. 반대로 불신자는 심판을 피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이 완전히 그대로 재현되는 것이죠. 지금 현대인들이 가장 싫어하는 게 뭐, 뭐냐? 현대인들이 가장 싫어하는 표현, 예수 천당 불신 지옥입니다. 그리고 사단이 가장 싫어하는 이유, 그것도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이죠. 그러나 그날에는 가장 기뻐할 수 있는 은총의 표현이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 백보좌 심판을 통해서 모든 심판이 이제 끝이 나고, 그리고 둘째 사망으로 들어갈 자들이 들어가고 우리는 영원한 천국으로 들어가게 될 텐데, 그날에는 사망이나 애통이 없는 새하늘과 새 땅의 영광이 있을 것입니다. 사단은 이미 결박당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정적인 제한을 받고 있고 우리에게 치명타를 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지옥의 마지막 날에는 본인이 지옥에 던져질 텐데 함께 지옥에 갈 자를 만들기 위해서 믿지 않는 자들로 하여금 못 믿게 만들고 믿는 자라도 넘어지게 만들어서 비참하게 살게 만들려고 하는 그런 악한 삶을 삽니다. 노아는 아무도 듣지 않는 시대에도 하나님의 의를 선포했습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오 절, 옛 세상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으며 이렇게 합니다. 아, 노아가 그 시대에 아, 의를 전파했다. 하나님의 의를 전파했다고 얘기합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오 절에 예수님께서도 노아의 때를 들어서 경고하셨죠. 누가복음 십칠 장에 보면 노아의 때에 된 것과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망시켰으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주님께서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주님이 오시는 그날에, 그리고 마지막 이제 백보좌 심판이 이루어지는 그날에 분명히 노아의 때와 같을 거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때 특별한 일이 있고 어떤 특별한 기회가 주어지고 말미가 주어져서 인정사정 다 봐주고 그리고 한 사람에도 더 구원받아서 갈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라 오늘이 바로 구원의 때고 오늘이 기회입니다. 오늘이 말미입니다. 오늘이 인정사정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오늘이 지금이 인정사정이고 말미고 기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우리 자신만 그렇게 살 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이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내 삶이 성도로서 천국을 증거하는 증거가 되어야 됩니다. 저 사람을 보니까 정말 예수님이 있는 것 같아. 저 사람을 보니까 정말 천국이 있는 것 같아. 그것이 증거가 돼야 돼요. 반드시 내 입으로 예수 믿으라고 하는 것도 좋지만 그게 약발이 먹히려면 신뢰가 가야 되잖아요. 신뢰가. 사람이 우리가 무엇을 살려고 할 때도 누가 아무리 그렇다는 얘기를 해도 신뢰가 가지 않으면 우리가 절대 안 사잖아요.
그것처럼 우리가 신뢰를 받아야 되는데 그것은 예수 생명으로 우리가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가 나타나야 되고 우리의 말 표현, 우리의 소망, 그것에 예수님이 분명해야 되는 것이죠. 말 그대로 예수로 충만해야 됩니다. 천국의 삶, 주님이 우리를 다스리고 우리가 그분의 통치 안에 있고, 우리가 지금도 사람들이 보면 아, 너 야당이냐 여당이냐, 진보냐 아, 진보냐 보수냐, 주사파냐 아니냐, 서로 막 경쟁하죠. 극우냐 태극파냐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편도 아니고 저 편도 아니고 중간에서 하나님 나라에는 중도가 없어요. 중도파가 없습니다. 분명하게 우리 자신을 위치를 결정을 하고 어느 한쪽에 분명히 서야 됩니다. 매 순간 주님을 기대하십시다. 오늘 하루 내가 주님을 기대하며 살았다면, 그리고 그때 매 순간 주님을 의식하고 의지하고 깨어서 살았다면 우리의 삶이 예수님을 나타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기대하는 사람에게 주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나타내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다른 거 기대하지 말고 주님을 기대하십시다. 그리고 주님을 믿읍시다. 그분은 틀림없는 주님이십니다. 기도하십시다.